우선 제가 나오고요.
어.
<laughs>
야, 현성이는 천재야.
근데 강도가 흉기를 들고 오면 어떡하지? 저는 기억을 잃지만 특별한 능력을 가지게 되죠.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느 분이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와, 이렇게 된다고? 이러면서 부끄럽네요. 갈게요. 갔다 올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와우! 배현성 맞나요?
<laughs> 맞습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위라클 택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이 실물이 훨씬 더 나은데?
아유. <laughs>
어디로 모실까요?
신사동에서 잡지 촬영이 있어가지고 신사동으로 가겠습니다.
아, 바쁘네. 아, 위라클 택시 역사상 최연소로.
네. 그러니깐요.
느낌이 어떠세요?
선배님들이 나오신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영광이고.
아, 진짜요?
네. <laughs>
지금 완전 라이징 스타를 저희가 이렇게 여기 태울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더 유명해지면 위라클 안 나올 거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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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 그래요?
말을 그렇게 또 섭섭하게 하십니까? <laughs>
토크쇼에는 완전히 처음 나오는 거지.
처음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현성이 이거 해도 되나? 해서 이렇게 살짝 찔러봤는데 <laughs> 물어줘가지고. 어떻게 지내고 있어? 요즘 많이 바쁘지?
기적의형제 끝나고 네, 방송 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기적의 형제 처음에 대본을 받고 어땠어?
오디션을 하기 전에 대본을 딱 받았는데 그 대본을 받고 나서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어요. 이게 뭐 엄청 많은 양은 아니었지만 그만큼 이제 대본이 너무 재밌고 미스터리도 있고 초능력도 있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어. 음.
상상만으로도 꼭 하고 싶다 라고 대본을 보면서 그렇게 느꼈는데 이제 감독님을 딱 만나 뵙고 감독님이랑 오디션하고 미팅하면서 대화 나누면서 그 생각이 더 확고해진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더 하고 싶다.
음.
그때 확신이 더 들었어요.
아, 진짜?
네.
아니, 솔직히 이 드라마 업계에서 그 감독님이 호랑이 감독님으로 소문이 많이 나 있잖아. 솔직히 그렇지? 아니, 솔직히 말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laughs> 맞아요.
컷하고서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무섭다.
무섭지?
그거 어떻게 했어?
너도 무섭니?
나, 나 그냥 무서워.
<laughs> 아빠인데?
약간 무섭진 않았어?
아무래도 주위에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laughs> 감독님 막 무서우시대 막 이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가서 더 잘해야지 하고 더 열심히 준비를 해갔는데 근데 막상 실제로 뵈니까 다들 그냥 겁준 건가?
어. 어. 음.
라고 생각이 들 만큼 그렇게 막 무서워지지 않았어요.
어. 어.
네.
그 드라마 이제 기적의 형제에서 지금 너가 맡은 역할은 어떤 거야?
강산인데 강산이에요.
음, 이름이 강산. 어.
거기 나오는 정우 선배, 동주형과 이제 교통사고가 나요. 저는 기억을 잃지만 특별한 능력을 가지게 되죠. 그 사람들의 감정과 생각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고 공감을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그걸 느끼는 거야?
네, 모르는 사이인데 이제 신체 접촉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 생각과 아픔과 그런 감정들이 저한테 흘러 들어와서 이제 그걸 느끼고 위로해주고 싶어하는 그런 굉장히 따뜻하고 밝은 친구인데, 이게 뭐 동주형과의 이런 케미도 많이 나와서 돋보일 것 같아요.
어. 음. 어. 아.
그런 밝은 모습들이.
그 너무 궁금한 거야. 근데 이게 지금 강산이가 뭐 사람인지 신인지 전혀 감이 안 오는 거야.
<laughs>
이게 시간 여행을 한 건지 막 머릿속에서 엄청 생각하고 있는데 약간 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어떤 느낌 정도로 말해줄 수 있나?
음, 드라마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만큼의 스포를 드리고 싶거든요.
맞아.
저는 이제 내용을 다 알고 있다 보니까 그 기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치. 애매하지. 어. 잘 피해 나가네. 좋아, 좋아.
굉장합니다, 앞으로.
상상 이상이야?
네, 촬영하면서 대본이 나올 때마다 와, 이렇게 된다고? 이러면서 와, 이런 일이 있었다고?
아, 진짜?
되게 재밌게 대본을 읽고 촬영을 했어서 같이 이제 추리하면서 보시는 맛도 되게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소설 내용도 되게 중요해요.
아, 오케이.
네.
아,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정우영. 와, 이번에 보니까 막 연기가 기가 막히더라고.
표절이니 뭐니 그런 개소리를 내가 증명해야 될 이유도 없고 차라리 그냥 절판을 하는 게 나아. 절판해! 절판!
와, 상상 초월이던데. 정우 형이랑 연기할 때는 어땠어?
선배님의 연기를 같이 보고 같이 대사를 나눌 생각에 설레는 마음도 있었지만 긴장이 되고 부담되는 것도 있었죠.
음,
나로 인해서 그게 조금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배우분들끼리 서로 형 동생이라고 잘, 이제 선배님인가 약간?
그런 높은 분들한테 형, 형님 이렇게 하는 게 뭔가 예의가 맞나?
<laughs> 어.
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나는 어때, 나는? 나는 형 딱 나오지?
아, 잘 못하겠어요, 사실.
아, 진짜로? 아, 아, 너 거리가 있구나, 나한테. 나, 나 부를 때 뭐라고 부르려고 했어?
형이라고 불러야지 하고 탔는데 지금까지 딱 한 번 한 것 같은데 <laughs> 한 번도 안 했나?
어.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네.
공통점이 딱 하나 있어, 너랑 나랑. 토끼띠야.
아, 더 어울릴 줄 알았어. 아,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그런가?
아니, 아니, 좋아, 좋아. 나 좋아. 아니, 현성이가 확실히 막 말할 때 이렇게 조심스러워하는 게 왜 이렇게 귀엽네.
<laughs> 아, 맞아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이 기적의형제 첫 방송 이후에 좀 주변 반응은 어땠어?
가족들도 너무 좋아하고 이 기적의 형제라는 작품이 지금까지 했었던 작품 중에서는 제일 역할이 크다 보니까 네, 또
음. 주연이잖아, 주연.
부끄럽네요. 아직 그 말을 못 하겠어요.
아, 진짜?
주연이란 말을 못 하겠어요.
아, 여기 우리 질문에 있어. 데뷔 첫 주연을 맡은 느낌은 어때?
<laughs> 엄마 근데 나 오늘 이제 입원해 있는 상태니까 정신을 아직 잘 못 차린 상태니까 뭐 내일부터는 더 많이 나올 거야 이랬더니 엄마가 진짜?
음, 음.
엄마는 오늘도 많이 나온 줄 알았는데? 뭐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
어, 어.
엄마 아빠한테 더 많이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고
야, 너 시청률도 맨날 확인하니?
이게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치. 나도 조회수 맨날 확인해.
<laughs> 저희가 삼 퍼가 나왔잖아요. 일 화 첫방 그 시청률이.
어,
그 다음날 이 화를 보고 아 진짜 조금이라도 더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잠을 잤어요.
어, 어,
그 시청률이 오른 꿈을 제가 생생하게 꾼 거예요.
어, 어.
진짜 저 현실처럼.
소망하면서 잤구나.
네, 이렇게 제발 이러면서 하고 잤는데, 그래서 아침에 이제 화들짝 깨서 딱 봤는데, 예, 꿈이었더라고요.
어, 꿈이었어.
그래서 아 근데 다음 주 사 화, 오 화 하기 전날에 나온다고 했죠?
아,
사 화에서 한 저희 오 퍼 나왔잖아요. <laughs>
이 드라마 기적의 형제를 꼭 시청자들이 봐야만 하는 이유.
우선 제가 나오고요.
어.
<laughs>
<laughs> 어, 여기.
감동적인 그런 스토리도 있고 미스테리한 그런 사건들이 진행되고 그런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물들 간의 관계성, 그 관계성이 앞으로 더, 더 잘 나오거든요.
음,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은 저희 드라마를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에는 하루 일과가 어때? 난 좀, 좀 궁금하긴 해. 어린 연기자들은 평소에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밖을 잘 안 나가는 편이에요.
약간 집돌이 스타일이구나.
맞아요, 집돌이 스타일.
엠비티아이가 뭐야?
아이엔에프제이인데
그러면 나 처음에 커피숍에서 만났을 때 좀 약간 어색했어?
음.
또 조심스럽다. <laughs> 어, 내가 거기서 커피숍 끝나고 밥 먹으러 가자고 했을 때 나 가고 싶은데 억지로 밥 먹었나?
아, 어색했어요. <laughs> 아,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같이 있는 게, 시- 있는 게 싫은 게 아니에요.
어.
뭔지 아시죠?
<laughs> 알아, 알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어색함이죠.
내가 그때 너랑 얘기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그 포인트가 있거든? 특이한 상상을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
음,
상상이 꼬리를 꼬리를 물어서 드라마를 쓰는 것 같던데 보통 어떤 상상을 해?
맞아요. 제가 생각해도 되게 특이했던 상상은 혼자 살아요.
음. 어.
가족들이랑 떨어져서.
음.
자려고 이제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으면 이제 그때 시작되는 거죠. 상상의 나래가.
집에 강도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어 근데 내가 지금 현관문을 잠갔나? 안 잠갔나? 고리를 거는 게 있잖아요. 그걸 내가 했나? 지금 가서 하고 올까? 혹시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어떡하지? 방망이를 들고 침대 옆에다가 딱 세워놓고.
근데 강도가 흉기를 들고 오면 어떡하지? 방망이보다 긴 걸 들고 오지 않을 테니까 내가 이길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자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 군이 있나 봐. 상상군.
음.
저도 배트 준비해요.
<laughs> 봐봐.
어린 시절은 어땠는지 궁금한데 어린 시절의 꿈은 뭐였어?
초등학교 때는 축구선수의 꿈이 있었는데 제가 중학교 때 학교에서 축구부를 했었어요.
아, 그래?
네, 학교 대표로 이제 경기도 나가고 잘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 나랑 똑같네. 어.
운동선수에 대한 꿈은 그때 이후로 안 꿨죠. 네, 그냥 좋아하죠.
어.
축구는 지금도 너무 좋아해요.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 그래? 어, 지금 포지션이 어디야?
저는 왼쪽 윙.
윙.
네,
아, 달리기가 빠른가?
달리기가 좀 됩니다.
백 미터 몇 초?
백 미터는 잘, 그 학교 다닐 때 백 미터는 안 쟀었던 것 같아요.
안 했어? 오십 미터?
오십 미터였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빨랐거든요. 육 초 후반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오. 그 학, 학교에서 순위 안에 들었겠네?
맞아요.
현성이 이제 위라클 택시 나온다고 하니까 아빠 그런 얘기 했었어. 아, 현성이가 대사를 틀려서 엔지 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야. 야, 현성이는 천재야. 천재라고 했어, 진짜. 나 아빠가 천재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거든, 인생 살면서. 앞으로 잘 될 애야, 이렇게 딱 하더라고.
아, 근데 그건 감독님이 되게 좋게 말해주신 것 같고 틀릴 때는 있었죠.
어.
근데 아예 못 외워서 간 적은 없었어요.
음.
저도 이제 현장에서 감독님이 계속 아유 좋아 오케이 하시고, 감독님 유행어 아이 좋아 이러면서 오케이를 하세요.
어. 어.
아이 좋아. 근데 그거 들을 때마다 너무 좋고,
어떻게 연기자가 되겠다고 마음을 갖게 된 거야?
그 학교 이공일삼이라는 드라마가 딱 나와서 그걸 너무 재밌게 봤어요.
어,
김우빈 선배님의 팬이 된 거죠.
어, 어,
너무 멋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전에 모델을 하셨잖아요.
음,
나도 모델의 꿈을 한번 가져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키가 막 그렇게 많이 안 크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이제 그냥 마음속에만 이제 담아뒀었죠. 고등학생 때 전주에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느 분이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명함을 주신 거예요.
오, 길거리 캐스팅?
예, 노래랑 춤을 준비해 와라 그러신 거예요.
어,
준비해서 갔는데 아 물론 못했죠. 뚝딱뚝딱 하고 왔죠.
어,
<laughs> 거기 회사는 못 들어가게 됐는데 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어,
하고 싶다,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연기를 딱 처음 배우고 저와 다른 인물, 저와 다른 성격, 이걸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
본인이 가진 그런 성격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되게 커져서 지금의 나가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어,
작은 성격을 크게 만들어서 연기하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현성이 진짜 나중에 진짜 꼭 또 나왔으면 좋겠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그 지금의 저랑은 또 다른 말을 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방금 들었어요.
다른 거니까. 그래, 여기서 약속하자. 그 회사 핑계대고 뭐 나, 나중에 이상한 말 안 하기?
네.
어, 진짜?
네.
욱진아, 이거 왠지 나 지금 상상했는데 마지막 약속일 것 같네.
약속을 어기는 상상을 해볼까?
배현성에게 박위란?
더 알아가고픈 존재? <laughs>
자, 이제 어, 그 스케줄 장소에 거의 다 왔거든요? 배우로서는 어떤 배우가 되고 싶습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믿고 볼 수 있다는 배우가 굉장히 좋은 수식어인 것 같아요.
음,
배현성이 한다? 보고 싶다.
음, 음.
궁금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위라클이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꼭 다시 나와주시길.
네.
아, 씨, 왜 이렇게 불안하지?
<laughs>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기적의 형제를 봐주시는 시청자분들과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굉장히 고맙고요. 아빠, 엄마, 동생 사랑하고 행복합시다. 앞으로 더 잘할게요.
아, 좋습니다. 우리 위라클 채널의 마지막 구호가 있어.
네네.
혹시 아나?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어, 좋아, 좋아. 어, 이거, 이거 안 하면 나 진짜 서운할 뻔했는데.
<laughs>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위라클! 매주 수목 밤 열 시 반 jtbc 기적의 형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후! 좀 우리 알아가 보자.
좋아요.
아, 이러고 얘 연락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Trust, it builds a home.